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인가?
이승만.
1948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 첫 국회가 열린 장소는 어디인가?
서울.
조선 총독부 철거는 어느 정부 시기에 이루어졌는가?
김영삼 정부.
6.25 전쟁이 발발한 연도는 언제인가?
1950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 첫 국무총리로 임명된 인물은 누구인가?
이범석.
한국전쟁 정전협정 체결에 큰 기여를 한 장군은 누구인가?
클라크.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한 인물은 누구인가?
김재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직선제로 대통령에 당선된 인물은 누구인가?
노태우.
대한민국 최초의 지방자치제 선거가 실시된 해는 언제인가?
1995년.
6.25 전쟁 중 인천 상륙작전을 지휘한 장군은 누구인가?
맥아더.
1970년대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경제성장을 이끌었던 경제정책은 무엇인가?
새마을운동.
1987년 민주화를 요구하며 전국적으로 일어난 운동은 무엇인가?
6월 민주항쟁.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평화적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대통령 선거는 언제인가?
1997년.
2000년 최초로 남북 정상회담을 이끈 대통령은 누구인가?
김대중.
대한민국에서 첫 여성 대통령으로 당선된 인물은 누구인가?
박근혜.
1997년 대한민국에서 외환위기가 발생해 IMF의 구제금융을 받은 사건은 무엇으로 불리는가?
IMF 위기.
1965년 대한민국과 일본 간의 국교 정상화를 위해 체결된 협정은 무엇인가?
한일기 본조약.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정책에 따라 중화학공업을 육성하기 위한 계획은 무엇인가?
중화학공업 육성정책.
1980년대에 북한이 남한에 잠입해 테러를 일으킨 사건으로 17명의 고위 공무원이 사망한 사건은 무엇인가?
아웅산 묘소 폭탄 테러 사건.
대한민국 헌법이 처음 제정된 해는 언제인가?
1948년.